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이상기후가 발생하면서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영상 20도를 웃돌던 지방에 갑자기 한파경보가 내려지면서 단 며칠 만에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졌는데요. 그 때문에 과일과 음식 등이 갑자기 얼어버렸고 창문 밖에 아이스크림을 놔둬도 녹지 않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한파가 예고 없이 찾아오면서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북쪽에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남쪽에 상하이와 난징 같은 경우 올겨울 들어 최저기온을 기록하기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름 날씨를 보였던 날씨가 갑자기 급변해 사람들의 옷차림에도 급작스러운 변화가 생겼는데요. 며칠 전 영상 20도를 웃돌면서 여름 날씨를 보였던 하이난의 경우에는 패딩옷을 꺼내 입어야 할 정도로 날씨가 변해 한파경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규모 6.2 강진이 발생한 간수성의 경우에는 이재민들이 이중고를 치르기도 했는데, 이에 대해 중국 기상당국은 북극의 찬 공기를 가둬두는 제트기류가 중국까지 내려오면서 이에 대한 영향으로 북극 한파가 극심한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이상기온 현상이 전 세계 곳곳에서 발생되면서 기후의 위험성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점점 봄가을 날씨가 없어지고 여름은 덥고 습하며 겨울엔 이례적인 한파가 계속 찾아오고 있는데요. 지구온난화 영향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에 대한 고통은 다시 인간에게 모두 되돌아온다는 전문가들의 경고가 매일같이 쏟아지고 있지만 서로의 이해충돌 관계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기후위기를 대응할 만한 정책은 뜨뜨미지근한 상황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이상기온 현상 때문에 이렇다 할 정책 마련이 하루빨리 시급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